그러니까 기본기를 다지는 거지. 그 정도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거지, 미리. 겨울에.
확실히 좀 덜 아프고 시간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 타는 시간이.
입춘이 지나고 날이 좀 따뜻해졌다. 그래서 밖으로 나왔다.
아, 나 고글.
아, 우리 고글 안 샀네?
오랜만에 타니까 <laughs> 이런 걸 허둥대네.
아, 어제 이제 뭐가 눈이 자꾸 부시길래. 원래 이렇게 눈이 부신 건가?
눈 시려워서 돌아올 뻔했네. 갈까요?
출발하는데 생각보다 날이 춥다. 조금 더 늦게 나올 걸 그랬나?
춥네, 확실히.
아, 생각보다 추운데?
아, 진짜 마스크라도 할걸.
그러니까.
근데 겨울은 겨울이다. 동거 준비를 해야 되겠네.
그래도 해 있으면 따뜻하긴 해.
달리면 추워. 야, 그래도 나오니까 좋다.
좋네.
분명 내 취미는 자전거였는데 어느새 취미가 로라로 바뀐 느낌이다. 겨울 내내 주구장창 로라만 탔다.
나도 나름 로라를 겨울 내내 열심히 탔다.
맨날 집에서 로라만 타다가
물론 내 기준에서 열심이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좀 몸이 가벼운데?
나오니까 춥지만 좋다.
작년에 미국 다녀오면서 자전거를 많이 안 타서 다시 초기화가 됐었다. 그리고 살도 4kg 정도 쪘다. 살도 다시 빼고 올해는 설악 그란폰도도 나가기 위해서 그동안 집에서 열심히 로라를 탔다. 이제 몸이 어느 정도 올라온 건가?
나는 아직 몸이 덜 올라왔다. 그래도 처음 겨울훈련 시작에 비하면 많이 올라오긴 했다. 사실 올해는 레이싱을 안 하려고 했다. 그래서 MCT 대회에도 안 나가려고 했다. 그러다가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레이싱을 하기로 했다. 이번에는 S리그에 나가기 때문에 작년보다 더 잘 타야 한다. 기회도 양양 MCT 단 한 번이다. 그런데 작년만큼 몸이 빠르게 올라오지 않는다. 그래도 너무 조급할 필요는 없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이다.
잘 따라오시네요.
그래도 내가 겨울 동안에 나름 훈련을 좀 했지. 가민 시계에 나오는 데이터를 베이스로 명캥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늘었을라나? 아, 늘진 않아도 작년하고 좀 어느 정도 올라왔을라나? 작년만큼.
근데 데이터 보면 올라온 것 같긴 해.
그래도 올해는 데이터를 보면서 똑똑하게 타려고 노력했다. 그래서인지 올해 겨울에는 훈련하면서 한 번도 아프지 않았다.
아, 작년에는 사실 나름 열심히 탔는데 좀 열심히 타면 아프고 근데 며칠 자전거도 못하고 막 그랬는데 이번 겨울에는 나름 프로그램대로 돌리니까 확실히 좀 덜 아프고 시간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 타는 시간이.
잘 탔네.
코너를 돌 때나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뒤를 확인하면서 마도비를 체크한다.
이런 코너에서는 기어를 내려야 되는 건가?
페달링 하면서 돌 때는 안 내려도 되는데 페달링 멈추고 돌 때 있잖아. 그럴 때는 속도가 주니까 한두 칸 정도 내리고 돌면 돈 다음에 인터벌 걸릴 때 다리 부하가 좀 적게 들지.
작년에 내가 너무 경주마처럼 달리기만 해서 마도비를 못 챙겼다. 생각해보니 1, 2초만 기다려주면 되는데 그걸 못 해줬나 싶어서 올해는 잘 챙겨주려고 한다.
어쩐지 오늘은 자꾸 뒤를 힐끔힐끔 쳐다보는 게 나에게 무슨 할 말이 있는 줄 알았는데 챙겨주는 거였구만. 한 살 더 먹더니 애가 철이 들었네.
철이 든 건 아니고 내가 겪어보니 너무 괴로워서 마도비를 배려하기로 했다. 올해는 가정의 평화를 지키면서 잘 데리고 다녀야지.
심박 몇이야?
지금 139, 4, 140.
조금 낮출게.
심박이 높아가지고?
어.
나도 아까 초반에 높아가지고 지금은 좀 내려갔지. 지금 파워 몇으로 가는 거야?
160. 서행.
경주 아니야? 경주야! 경주가 둘을 훈련시키는 것 같은데?
<laughs> 못해 돌아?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현재 훈련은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LSD.
아니, 너 요즘에 말이야.
나? 베이스?
자전거 훈련은 다양하다. 절대적으로 좋은 훈련과 나쁜 훈련은 없다.
겨울엔 거의 베이스 훈련이었지.
아, 베이스 훈련?
어.
자신의 몸에 맞는 최적의 훈련을 고르는 게 중요하다.
근데 가끔 인터벌 치잖아.
베이스 훈련할 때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인터벌 쳐야 돼.
그럼 너는 뭐야, 작년만큼 폼을 올리는 게 일단 목표야?
아, 폼은 아니고 LSD 탈 때 파워 심박 높이는 게 목표야. 그러니까 기본기를 다지는 거지.
아, 그러니까 베이스를 더 크게 만드는 거네.
그치. 왜냐면 작년에는 D리그를 탔으니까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였는데 올해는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사이를 고강도로 타야 되니까 그 정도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거지, 미리 겨울에.
올 시즌 나한테 제일 중요한 목표는 S리그 완주다. 그러기 위해서는 100km 정도를 고강도로 탈 수 있어야 한다. 하지만 초기화된 내 몸으로는 100km를 무정차로 타는 것도 쉽지가 않았다. 그래서 베이스 훈련으로 3시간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탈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했다. 고파워 훈련은 많이 안 해서 아직 작년보다 높은 파워는 떨어지지만 무정차로 3시간 정도 타는 것은 훨씬 수월해졌다.
시즌 시작돼서 밖에서 타면 그때 고강도로 많이 타니까.
작년에는 80km 정도만 타면 항상 힘들었는데 올해는 그렇지 않다. 강도는 시즌이 시작하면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긴긴 겨울 동안 바닥 공사를 열심히 했다. 그래서 오늘도 무정차 3시간이다.
그래서 오늘도 3시간 무정차로 탈 거야.
망함. 오, 씨. 오.
신호 못 봤어?
아, 봤는데 그게 그 뜻인지 몰랐어.
오늘 바람이 많이 안 불어가지고 끝까지 가겠는데?
아, 그래?
보급 먹었어?
아니.
먹어.
먹으라고?
아, 두 개.
하나?
좀 줄여줄 테니까 먹어.
명캥이 보급을 먹었냐고 물어본다. 안 먹었다고 하니 지금 먹으라고 한다. 왜 이렇게 친절한 거지? 올 시즌 첫 라이딩이라서 그런 건가? 폼이 한번 떨어져 보더니 이제 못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하나? 진작에 좀 그러지.
너무 구멍 조그맣게 뚫려. 안 나와. 하나만 먹어야겠다. 이게 나오질 않아. 이 구멍이 너무 조그맣게 뚫려, 얘는.
이따가 유탄하고 한 번 더 먹어.
잠깐, 나. 갔다 와, 이제 나 이거 물통 떨어졌어.
물 좀 줍고 보급 먹고 있어.
아.
3시간을 다 타기 싫어서 일부러 떨어뜨린 게 아니다. 나도 모르게 안 보고 넣어서 떨어진 거다. 아, 나도 끝까지 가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군. 난 여기서 좀 쉬다가 보급 하나 더 먹고 명캥이 돌아오면 같이 가야겠다.
끝까지 갔다 온 거야?
어, 끝에 길이 막혀있더라, 아예.
물통을 주운 마도비도 주워서 출발한다.
그래도 바람 안 불면 1시간 반이면 끝까지 가네. 평속이 다 30이었거든. 여기가 LSD 타기에는 참 좋긴 하다.
어,
좀 지겨워서 그렇지.
야외 경로라.
오늘 사람이 엄청 많다. 원래 이 길에 이 정도로 사람이 많았나? 이렇게나 사람이 많은 건 처음 보는 것 같다. 다들 날씨가 풀리니까 많이 나오셨나 보다.
아까 하나 더 먹었어, 보급? 몇 개 남았어?
보급?
어,
한 개. 젤리까지 하면 두 개.
괜찮아?
뭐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뭐 2시간 넘었네. 이제 힘들게 됐구만.
보급 잘 먹어. 괜찮아? 확실히 시간이 지날수록 엄청 따뜻해지네.
마도비가 끝까지 잘 따라온다. 많이 늘었네. 기특하구만.
겨울에 로라 탄 보람이 있네.
그러게, 저번에 똑같은 거 탔을 때보다 확실히 더 체력이 더 생겼다고 할까?
어, 훨씬 잘 따라오는데?
2시간짜리를 몇 번 탔더니
설악 완주하겠어.
긴장되는군.
몇 달 좀 더 타면 설악 무난하게 완주하겠는데?
근데 이제 uphill을 좀 타봐야지.
그치?
나는 일단 안 아파야 될 것 같아. 아프면 또 며칠 못 타버리면 계속 계속 초기화 되니까.
또 떨어지니까 꾸준히 타는 게 중요해.
안 아프게 그냥 꾸준히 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사실 작년에 살이 많이 빠지면서 자전거를 잘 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조금 무리하면서 자전거를 탔다. 무조건 많이 타면 자전거 실력이 는다고 해서 몸이 피로해도 참고 더 많이 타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아팠다. 아프면 한 일주일씩 자전거를 타지 못했다. 그런 일이 반복됐다. 자전거 실력이 늘만 하면 아파서 못 탔다. 몇 번 그러고 나니 현타가 왔다. 나는 자전거 시합에 나가는 것도 아닌데 내가 자전거를 이렇게까지 타야 하나? 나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한다. 그런데 아프면서 타는 게 무슨 소용일까? 그래서 올해는 똑똑하게 타려고 한다. 일단 겨울에 두 달은 안 아프고 실력도 성장했다. 가민시계와 명캥의 프로그램 도움을 많이 받았다.
아, 3시간 안 되겠는데? 올 때 동바람이어가지고.
올 때가 동바람이었어?
어.
아니, 밑에 서가지고 오늘 컨디션이 괜찮은 거였나?
그럴 수도 있고. 잘 타시네요.
겨울 훈련 효과가? 하여튼 저번보다는 확실히 좀 체력이 많이 남네. 저번에 막판에 엄청 힘들었는데 심박도 엄청 올라가고.
그래도 이번 주 휴식주라서 좀 쉬었더니 몸이 좀 괜찮아졌네, 나는.
너도?
어.
이대로 꾸준하게 타서 올해는 설악 그란폰도를 꼭 무사 완주하고 싶다. 기다려라, 설악 그란폰도.
항상 차는 반갑군. 아, 나 뭐야, 또 템포야?